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파코리 건웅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이게 뭐였지? 어 그냥 어, 그거 어 어쨌든 그, 어 그냥 막 탈출맵 막 그런 거예요. 어쨌든 어, 이게 뭐였지 진짜? 지금 제가 어쩌다 보니 지금 이거 쓰레기를 버리고 있는데 제 인벤토리에 이게 쓰레기가 잔뜩 있어가지고 제가 버리는 겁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아주 잠깐만. 아주 잠깐만. 아주 잠깐만, 아주 잠깐만. 자, 됐어요, 됐어요. 자, 어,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제가, 오늘은 제가 그림이란 그 탈출맵을 할 거예요. 네, 이거는 뭐 그냥 설명은 없고 그냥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블럭 부셔도 될 것 같어. 블럭 부셔도 되는데 아쉽답니다. 어째 그거는 뭐 규칙이 있을 건지 모르겠어. 어쨌든 그냥 하겠습니다. 어, 저기 못생긴 사람이 보인다. 어, 뭐지? 거인이 쓰러져 있네? 악마, 악마, 한번 들어가봐. 그러지 뭐. 난 집이었거든. 어, 얼른 들어가야지. 나는 얼른 거인의 몸 안으로 들어갔다. 거기에서 혀를 부셨다. 어, 어. 이 잔인한. 어, 들어왔다. 뭐 있는 것도 없는데 그냥 다시 나가자. 무서워하는 모습. 무, 문이 잠겨 있잖아. 어, 어떡하지? 일단 길을 따라서 가야겠어. 살려주세요. 이건, 이건 너무 좀 몰입하네. 목자 부러뜨려! 야, 목젖을 부러뜨려. 야, 혀까지 부러뜨려, 혀까지. 야, 혀 부러뜨려. 지금, 뭐, 아니, 제가 목젖 아닌가? 어쨌든 이빨까지! 이빨, 이빨! 이빨 충치해드립니다. 이빨 지금 치료해드립니다. 이빨 치료해드려요. 아주 깨끗하게 치료해드립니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제가 잠깐 사이코 하려고요. 사이건. 사이건. 으아! 어, 뭐야, 이거? 아, 이거 뇌인가? 어, 뭐야? 이스테이그 다이아 풀세. 이스테이그 다이아. 야! 올! 야! 야, 역시 멋지구만. 일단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줘야지. 아주 멋지지. 어, 뇌인가? 멍청하게 만들어주지. 못된 양반. 감히 어디서 못된 짓을 하고 난리야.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지. 그냥 널 멍청하게 만들고 싶어요. 멍청한 짓. 이런, 이런 짓 하면 내가 멍청한 짓. 어쨌든 멍청, 이 뇌를 부셔가지고 멍청한 뇌로 만듭시다. 그냥 하는 거예요. 아, 죄송합니다. 그냥 빨리 가도록 하죠. 아이고, 길이 막혀있네. 아, 죄송합니다.
어, 뭐지? 어? 식도와 기도가 있네? 어디로 갈까? 그냥 아무 데나 먼저 가자. 기도. 기도로 가야 될 것 같아. 어? 여기엔 폐가 있네? 다시 나와야겠다. 폐. 결혼은 한 개뿐이라잖아. 어. Easter egg. 황금 음식. Easter egg 황금. 이야, 멋지구만. 에이구, 제작자님 이거 너무 쉽게 만드시는 거 아니에요? 어, 너무 좋아라. 어, 너무 좋아라. 템 좀 넣어놔야겠다, 이거. 템 좀 넣어놔야겠어. 어, 잠깐만. 됐다. 자, 템을 넣어놨으니까 이제 식도로 가죠. 으아, 위잖아. 떨어지면 조심해. 떨어질 때 조심해야겠어. 아! 아! 아, 몇 번이 번이지? 아, 잠깐만 기다려봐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자, 여러분 됐어요. 어, 불 다 꺼졌죠? 나는 작은 장치가 있는 곳에 가서 미로를 탈출했다. 어쩌라고. 큰 상자, 작은 상자. 오, 여기로 가야 될 텐데 아닌가? 아닌 것 같은데요? 저 미로인가? 미로인가 보다. 곡괭이가 필요하나? 곡괭이로 좀 뚫어갈까? 곡괭이 이거 아이 짝 해버릴까? 곡괭이로? 어? <laughs> 날 멍청하게 만들어주지. 그래서 이거 왜 아니, 왜 아니지? 에헤이. 어? 악마 아깝다. 아, 아깝다. 갇히게 했었는데. 네가 나를 갇히게? 꿈도 꾸지마 이 돼지. 아, 죄송합니다. 라고 하며 악마는 사라졌다. 어, 종시, 종시, 나, 종식기, 종식이 탑이 있네? 한번 가봐야겠다. 예! 죄송합니다. 그냥 가죠. 또? 어, 뭐야? 가자. 는 무슨? 어, 잠깐만. 뭐야? 이세가 없겠지? 이세가 없겠죠. 있으면 진짜 대박이야. 이제 딱 하고 나타나면 저기 물이 있네? 아, 보자. 어, 잠깐만. 이건 또 뭐냐? 어, 이거는 그냥 뭔가 또 이상한 게 있을 수도 있잖아요. 어, 아니, dropper네. 파비라스! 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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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거 역시 이래서 제가 캐놓은 겁니다. 이거 미리 테스트도 한 거 아닌데 진짜 이렇게 딱 되네요. 이렇게 해주고, 자, 이렇게 이렇게 파비라스. 역시 파비라스.
어, 겨우, 겨우 상관있네. 이, 일어나 보니 집에 있었다. 어, 뭐지? 꿈이었나? 해줬으면 별점 많이 해주세요. 이엔디. 어. 그냥 빨리 끝났는데? 어, 제가 이거 예상 바뀐데? 너무 빨리 끝나는데? 이거 예상 바뀐데 너무 빨리 끝났어요, 여러분. 이거 너무 빨리 끝났는데 이거 너무 빨리 끝났어 이거. 이 방송을 어떻게 올려 이거? 잠깐만. 아. 지금 그래서 내가 몸속에 있다가 지금 그 먹고 자고 그 싸는 데에다 나온 거야? 지금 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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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더럽게 내 모시가! 나 죽여버려. 에이, 괴물아, 나 죽여, 나 먹어버려. 아, 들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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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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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나 빨리, 나 빨리 죽여줘. 나 더러워 죽어, 더러워 죽겠단 말이야. 더러워 죽겠어, 더러워 죽겠어, 더러워 죽겠어, 더러워 죽겠어, 더러워 죽겠어, 더러워 죽겠어, 더러워 죽겠어. 어, 어, 더러워 죽겠어. 어, 날 죽여줘. 어, 더러워 죽겠어. 아! 아! 결국 팝콘 이건웅에 깨끗하게 몸을 씻었다. 헤헤. 자, 어쨌든 끝나, 끝나. 아니, 여기 물이 있었다니. 아, 아, 이거, 아, 아, 너무, 너무 깨끗하구만, 이거. 깨끗하네. 어, 이거 뭐냐? 자, 끝났네요, 여러분. 잠시 상황. 어쨌든 템은 다 잃었어요. 아, 그 템 좋았는데. 그 황금사과. 황금사과 있으면 진짜 완전 무죠. 손 좀 다듬어드려요. 어이, 제가 이거 뭐야? 이거는, 어, 이건 그냥 막 리본 같은 건데 막 그거 했다가 막 죽어가지고 그거 떨어뜨려서 뒤로 빠진 것 같고요. 아, 잠깐! 똥! 아, 잠깐만! 잠깐, 똥이라고 하면 기분 탓이에요. 아, 똥이라고 하면 갑자기 똥왕에 분노하고 있어요. 아무도 못 오게 문을 막아야 해. 뭐냐, 왜 안 돼? 야, 야, 야! 거의 밤이 다 돼가네, 그럼. 어쨌든 이제 엔딩 찍어야겠네요. 너무 아쉽네요. 자, 이렇게, 아! 자, 이렇게 해주고. 점프! 네, 다음 방송에는 점프맵이에요. 마크마스터 앱으로 깐 거예요. 자, 그럼 마지막 팝이라 쓸 거야! 팝이라 쓰는 쓰레기, 쓰레기라, 쓰라.
어, 아, 여기, 아, 여기 있었네. 이거 두 개만인 줄. 제작자 무지개 방송 웃기요 방송하고 있는데 제가 만든 탈출맵입니다. 누가 봐도 그렇겠죠. 이제 쓰면 별점 많이 주세요. 이엔디 엔드 엔드월드는 아니네. 솔직히, 에, 솔직히 엔드월드 육 점 십육 년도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요. 영 점 십칠 년, 영 점 십칠 점 영. 어쨌든 여러분, 어, 이 그, 그 그림이나 아니면 그냥 몸속 탈출, 몸속 탈출 뭐 그런 탈출맵 끝났습니다. 많이 재밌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좋으니까 많이 많이 꾹 많이 해주시고. <laughs> 네, 그러면 아, 코너 절대 달지 말고, 어, 그리고 빨리 마크 영 점 십육 점 영도 나와서 엔더월드, 그리고 엔더 진주, 엔더눈, 그리고 또 엔더 상자, 뭐 엔더 상, 엔더밖에 없지 왜? 어쨌든 뭐 다른 것도 있을 거예요. 뭐 그러니까 빨리 영 점 십육 점 영 나와가지고 그것도 한번 소개해 볼 테니까 영 점 십칠 점 영도 빨리 나왔으면 좋겠고 영 점 십팔 점 영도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요. 어쨌든 그거 잠깐 그거 나오나? 지금 나오는 것도 모르겠는데. 어, 잠깐. 어쨌든 그 하지만 그거는 꼭 그랬다는 게 아니, 꼭 그랬으면 좋겠고 제가 이거 반드시 이건 제 욕심으로 쭉 그랬다는 게 아니라 꼭 그랬, 그래야 한다는 게 아니라 그랬으면 좋겠다는 거죠. 그랬으면. 네. 그러면 어, 이제 재밌게 시청해 주셨, 시청해 주셨으면 아주 감사하겠고요. 추천 절대 해주시길 바라요. 자, 그러면 이번에 진짜 안녕.